안녕하세요. 영상 분석 올리기 전에 일단 저는 순돌이 형 동생이고요. 순돌이 형이 계속 아프고 병원에 입원해 있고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잡게 되었어요. 처음이라 좀 많이 떨리고 부족한 면이 많을 것 같은데 열심히 분석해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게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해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제 첼시 대 크리스탈 팰리스 프리미어 리그 경기고요. 첼시가 이전 경기에서 아약스와 4대4로 무승부를 기록했었죠. 현재 첼시는 프리미어리그 4위에 머물러 있고요. 지금 부상 선수가 좀 꽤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도 좀 출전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아마 아약스전에서도 수비력에 참 불안함을 주면서 많은 득점을 이제 허용했었고, 다시 후반전에는 이제 제 경기력을 찾으면서 많은 득점을 했었었죠. 그래서 후반전에 끌어올랐던 그런 경기력으로 이번 경기에서도 잘 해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제 반면 크리스탈 팰리스는 이전 경기 레스터전에서 2대0으로 패배를 했었죠. 지금 현재 9위에 있고요. 크펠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좀 많이 올리고 있어요. 지금 3경기 동안 또 승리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 하락세고요. 이번에 첼시 상대로 어떤 대책을 갖고 나올지는 좀 의문인데, 아무래도 첼시가 크펠보다는 좀 더 강한 면이 있고 안정적인 모습이 있어서 이번 경기는 첼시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마인츠 그리고 베를린 경기예요. 자, 마인츠는 이전 경기에서 라이프한테 8대0으로 졌어요. 엄청난 패배였고요. 지금 마인츠의 공격수가 지동원, 마테타 있는데 아마 부상으로 인해서 이번 경기에서도 빠질 것 같아요. 빠져도 경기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마인츠는 수비에 좀 불안한 감이 많이 보이고요. 공격도 역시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대참사를 했었죠. 아마 이번 경기에서는 조금 그런 면을 보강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유니온 베를린은 헤르타 베를린한테 1대0으로 졌었어요. 지금 분데스리가 14위에 있고요. 마찬가지로 베를린도 부상으로 인해서 이번 경기가 출전이 어려운 선수가 좀 있고요.
현재 이 두 경기에서 연속으로 승리하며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미드필더의 부상자가 있지만 경기력에는 큰 영향은 보이지 않을 것 같고요. 연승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이번 경기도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마인츠가 이번에 저번 경기 대참사를 만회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 같고, 아무래도 홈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마인츠가 유니온 베를린을 잡고 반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세 번째 경기는 토트넘 대 셰필드 경기예요. 토트넘은 이번 이전 경기에서 즈베즈다 상대로 3대0, 4대0 이렇게 이겼고요. 아무래도 지금 프리미어리그에서 6위에 위치해 있고요. 부상자는 딱히 지금 현재 보이지 않고요. 라멜라 선수가 있긴 한데 이전에도 없었고 별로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손흥민 선수가 저번에 이슈에 있어가지고 좀 걱정이 많았는데 그걸 잘 이겨내면서 멀티골도 하고 지금 유럽에서 최다골을 기록하며 기록을 세웠었죠. 아마 그 상승세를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이네요. 자, 셰필드는 번리와 경기에서 3대0으로 승리를 했어요. 지금 현재 마찬가지로 프리미어리그에서 6위에 있고요. 지금 부상자는 없고요. 수비력이 참 강한 팀이에요. 지금 11경기 동안 80점밖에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수비력을 바탕으로 아마 토트넘전에서도 발휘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 토트넘이 과연 이 셰필드의 수비력을 어떻게 뚫을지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또 이번 경기에서도 손흥민이 잘 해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참 이번 경기도 손흥민 화이팅 하면서 토트넘이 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이에른 뮌헨 대 도르트문트 경기예요. 지금 바이에른 뮌헨이 저번 경기에서 지금 리그 경기에서 지면서 충격을 줬었죠. 올림피아코스 경기에서는 2대0으로 이기긴 했는데 지금 그냥 리그 경기에서 지면서 충격이었어요. 많은 점수차를 졌기 때문에 참 그날 많은 일들이 있었죠.
지금 이번 시즌에 좀 영입한 에르난데스가 부상으로 결장할 것 같고요. 지금 수비력이 약간 불안한 상태긴 해요. 그러나 뭐 아무래도 강팀이다 보니까 좀 이기는 경기가 많고, 이번 경기는 좀 근데 이제 공격력이 강한 도르트문트라서 참 접전을 할 것 같기도 보이는데요. 이번에 레반도프스키가 아무래도 지금 엄청난 지금 골 감각을 벌이고 있어가지고 아마 도르트문트전에서 골을 기록할 거라 예상이 되고요. 자, 도르트문트는 이전 경기 인터밀란전에서 3대2로 승리를 했어요. 지금 분데스리가에서 2위고, 이번 경기에서 아마 로이스 선수가 부상으로 안 나올 것 같고요. 슈멜처도 결장할 것 같고, 지금 현재 3연승 중인데 이 상승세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조금 뮌헨 상대로 힘들어 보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뮌헨이 좀 더 강한 면모도 있고 뮌헨이 홈이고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이번 경기 뮌헨이 좀 더 유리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레반도프스키의 아주 그냥 골 감각이 물올라서 이번 경기도 뮌헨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최종 픽으로는 첼시 승, 마인츠 승, 토트넘 승, 뮌헨 승이고요. 분석을 하긴 했는데 이 경기를 다 가라시라고 하시는 건 아니고 지금 원하시는 경기랑 조합하셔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금 4경기 중에 제일 불안한 건 마인츠 같긴 한데 저는 이제 마인츠가 제일 이길 것으로 생각하고요. 이상 4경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무난하게 잘 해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 별 걱정 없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